일. 욕망의 해방이 아닌 욕망의 소멸이 참된 자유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짜 자유는 욕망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욕망 자체를 없애는 것이라고요. 욕망을 이루는 삶은 끝없는 노예 상태일 뿐. 욕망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이. 인간은 이성적 존재라기보다 욕망의 존재다. 이성이 있다면 불필요한 소비를 피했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 물건을 사고 맙니다. 왜냐고요? 인간은 이성의 존재가 아니라 욕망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요. 삼. 의지는 결코 만족하지 않으며 언제나 새로운 것을 갈망한다. 승진을 해도 금세 또 다른 목표를 좇게 되죠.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의지는 결코 만족하지 않으며 항상 새로운 것을 원한다고요. 그래서 인간은 영원히 갈망 속에 살게 됩니다. 사. 우리가 자유롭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사실은 의지의 지배 아래 있다. 내가 고른 것 같지만 사실은 늘 해오던 습관, 편안함, 익숙함이 선택을 유도했을 수도 있죠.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자유롭다고 느낄 때조차 무의식적인 의지가 우릴 조종한다고 했습니다. 오. 인간 존재는 고통을 피하려는 지속적인 투쟁이다. 출근 전엔 스트레스, 퇴근 후에도 또 다른 걱정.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의 삶은 고통을 피하려는 끊임없는 투쟁이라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행복이 아니라 덜 고통스러운 순간일지도 모릅니다.